자, 안녕하세요.
네. 안녕하세요.
네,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?
저요? 김서은이요.
김서은 선생님.
네.
부모님께서 정원제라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시더라고요.
네.
아, 부러운 29,000명. 아, 대박. 맛있는 것 좀 많이 사주시나요?
네.
아, 진짜? 와, 유튜브로 정원제라에는 뭐 어떤 꽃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소개 좀 해주세요.
꽃 같은 종류나 삽목이나 뭐라 해야지? 그런 것들을 가르쳐 주기도 하고 알려주기도 하고 방법을.
네. 아,
그다음에 그 초보자들에게 뭐 꽃 같은 거 종류나 그런 거를 댓글로 써서 알려주기도 하고요.
네.
그 저희 카페에 있는 꽃 같은 것도 소개하기도 하고요.
이야, 너무 멋지네요. 앞으로 더 화이팅 한다고 엄마 아빠한테 응원. 그래서 더 맛있는 걸 많이 사달라. 이렇게 얘기 좀 해주세요.
엄마 아빠 구독자 좀 늘려서 더 맛있는 거 많이 사주세요.
네.
화이팅!
화이팅! 박수!
예, 유튜브 나왔다!